결론이 뭔가?
결론은 널 시킨다는 얘기지.
아, 이상한데?
<laughs> 너를 시켜봐야겠다는 얘기지. 뭘 이렇게 돌려 말해. 자, 첫 문장부터 바로 쭉쭉쭉 한번 해봐요. 소재가 뭐야?
유전자.
유전자.
음, 유전자는 give us the foundation, the foundation 무슨 뜻이지?
기반.
어, 뭐 기초, 토대, 기반 뭐 이런 단어죠. 그럼 뭐에 대한 기초, 기반, 토대예요? 이 foundation 뒤에 있는 of는 뭐뭐에 대한 이렇게 해석하면 되거든. 그럼 뭐에 대한? 우리의 모델, 그냥 모델이라면 돼요. 우리의 모델에 대한 기초, 토대를 제공한다. 근데 모델이 무슨 뜻인지 좀 더 정확하게 읽어봐야 되겠지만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건 여기죠. 여기까지만 해도 돼요. 색칠하시고 어, 소재는 찾았죠. 가장 심플하게만 우리 갑시다. 어, 소재라는 건 알았어요. 유전자에 관한 얘기인데 유전자는 우리한테 뭘 준다? 기초, 토대를 제공한다. 그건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좋은
좋은 거지. 그 다음 읽어볼까요? Experiences 나왔는데 또 이번에 뭐 나왔지?
경험.
경험이라는 단어가 또 소재로 등장했어요. 비슷하게 흘러가죠, 지금. 자, gives us individual identities. Identity 무슨 뜻이지?
정체성,
그럼 해봐. 경험이라는 건 우리에게 뭘 줘요?
개인적인 정체성.
어, 이건 버려. 뭘 주지? 정체성을 줘요. 그 다음 나온 단어 뭐죠? 행동이죠. 이것도 소재 같은데? 뭐 이렇게 소재가 많아? 자, 행동이라는 건 또 뭐해? 뭘 표현해? 이것도 express라는 동사에 엮여 있는 목적어만 보세요. 어, 욕구. 이게 욕구지. 그럼 행동이라는 건 우리의 욕구를 나타내. 예준이가 배고파. 그러면 행동은 뭘 나타내겠어?
먹을 걸
먹을 걸 손에 가져가겠지. 그게 행동인데 그 행동은 너의 배고픔의 욕구를 나타낸다는 건 나타낸다는 건 어떻게 이해하면 되냐? 항상 이렇게. 자, 행동은 뭘 보여줘요? needs도 보여주고, desire도 보여주고, urge도 보여주고, attitude도 보여주고, beliefs도 보여주고, 기타 등등을 보여줘. 그지? 예. urge 무슨 뜻인데? 이게 충동, 욕구. attitude는 태도, 아시죠? beliefs는 신념, 믿음. 그럼 행동이라는 건 우리의 이것만 해봐. 간단 간단한 거. 욕구. 그리고 마지막 거 신념. 믿음, 신념도 보여줘요. 행동은. 자, in this way. 무슨 뜻이지? 이러한 방식으로 이건데 요 단어를 아신다면 in this regard도 같이 외우자. 같은 말이니까요. 이러한 방식으로 자, 모든 행동들은 이라고 얘기했다는 건 진짜 소재가 누구야? 이 셋 중에
Behavior.
행동이죠. 얘가 진짜지 그럼.
행동은 뭐하다? purposeful 하다. 기본 단어 같은데 무슨 뜻이에요? purpose가 뜻이 뭔데? 목적. 목적이지, 목적. 그럼 purposeful 뜻이 뭐야? 목적이 있는, 목적이 있다 이거지. 그래서 모든 행동들은 뭐하다? purposeful 하다는 건 목적이 있는 것이다. 다시 얘기하면 의도적인 것이다 이거예요. 배고프니까 손을 뻗겠지. 먹는 거에다가. 의도적인 행동이겠죠. 이해되죠? 음. 그래서 이 단어가 핵심이지만 우리는 어떻게 하면 돼? 의도적이다라고 하면 intention이라는 단어가 먼저 떠오르면 되겠고 이게 의도죠. 의도 작정. 그럼 intentional 해도 되잖아. 의도적이다. 의도가 있는 것이다. 주제문이겠죠. 이게 주제문이야. 그래서 in this way부터 여기까지 색칠하시고 주제문 쓰시면 돼요. 자, 그럼 행동에 관한 얘기는 했어. 그 다음 읽어보니까 어떻게 돼? It is our job as supportive adult인데 supportive는 뜻이 뭐예요? support라는 동사를 먼저 기억해 보면 될 텐데.
지원.
후원하다, 지지하다, 찬성하다. 기억하죠? 그럼 supportive adult는 무슨 뜻인데? 후원하는, 지지하는, 그죠? 예. 그리고 it은 무슨 it? 가주어. To find는 진주어겠죠? 그럼 주제문이겠네 또. 그럼 뭐 하는 것이 우리 어른들의 일일까요? To find a constructive purpose인데 constructive가 동의어가 누가 있냐면 sound가 있어요. 형용사일 때 sound예요. 건전한. 그럼 건전한 purpose가 뭐야? 목적? 건전한 목적을 찾는 것이 바로 우리가 우리 어른으로서 해야 할 일이에요. 다음 문장. 근데 this does not mean that 나왔죠. 지금 보면 얘가 따로따로 따로 떨어져 있는 거 보이죠? 그럼 뭐뭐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했으면 이 내용을 뒤집으면 답일 거야. 자, 이것은 뭘 의미하는 게 아니래요. We should view. view 보이네? 자, 동사 view가 보일 거고 여기 as가 보일 거예요. 그럼 view A as B. 그 이 단어가 핵심인데 resourceful 뜻이 뭐죠?
자원적이냐? 그렇게 하면 안 돼. 일단 resourceful 첫 번째 뜻은 뭐예요? resource가 명사일 때는 재치라는 뜻이 있어, 일단. 재치. 그래서 resourceful의 첫 번째 뜻은 재치 있는이에요. wit 알지? wit. wit하고 resource가 동의어야. 재치. 근데 여기서는 재치 있는의 뜻으로 해석하면 좀 이상하잖아. 그럼 그 뜻은 아닌 것 같아. 그럼 무슨 뜻이 있냐? 이 resourceful의 동의어가 useful, helpful이에요. 그럼 무슨 뜻인데? 유용한, 도움이 되는 동의어예요. 그러면 이것이 뭘 의미하는 건 아니래요? 우리가
폭력적인 행동.
음, 폭력적인 행동을 유용한 것으로 봐야 한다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라고 했지. 그 다음에 요 단어 보세요. 자, rather 색칠 좀 해놔. 자, rather라는 단어는 우리가 좀 집중해서 봐야 되는데 이 rather라는 글자의 메커니즘을 알려드릴게요. 잘 봐요. 이 rather라는 단어는 어떻게 써먹는지를 보자. 앞에서 부정문이 나와요. 그리고 나서 마침표를 찍고 나서 이렇게 rather 그리고 뒤에 문장. 근데 이 문장이 나올 때 잘 보시면 rather라는 글자 앞에 무슨 문이 보여야 돼? 부정문이 나와야 돼. 이걸 왜 알아야 되냐면 이 rather로 시작해서 우리가 이렇게 삽입하는 문제로 나올 때가 많어. 이 연결사로 rather를 보여주거든. 그러면 이걸 답으로 할 때는 우리가 무슨 문장 찾으면 돼? 어, 부정문 찾으면 돼. 그럼 다시 보니까 rather 앞에 뭐 보여요?
엄마.
보이지? 부정문. 그럼 rather는 뜻이 뭐지?
오히려 뭐뭐라기.
오히려. 음, 오히려. rather than하고 달라요? 달라요. rather라는 글자는 지금 여기 보면 컴마가 바로 찍혀. rather than은 이렇게 컴마 바로 안 찍힙니다. rather than은 뒤에 명사가 오거나 주어 동사 문장이 나오거나 이래요. rather than은 뒤에 컴마가 바로 찍히지 않아. 달라. 그럼 다시 한번. 이것은 뭘 의미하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우리가 폭력적인 행동을 유용한 것으로 봐야 한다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는 enlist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단어가 뭔지 여러분 알고 있나요? 솔직히 잘 모르죠. 그럼 하지 마.
자, 그럼 오히려 이게 핵심 뭔지는 알겠는데 무슨 단어인지 모르니까 성급하게 하지 말라는 거야. 자, we can enlist the core of violent behavior 나왔는데 이 core가 뜻이 뭐지? 이건 알잖아. 뭐야? 핵심. 뭐 본질 뜻도 있어요. 그러면 이 폭력적인 행동의 핵심 본질을 뭘로? positive source잖아. 긍정적인 source가 뭐야? resource. 기본 뜻. 자원. 자원. 그럼 긍정적인 자원? 긍정적인 자원으로 enlist 할 필요가 있다. 무슨 말인지 몰라도 돼요. 추측상 가능하니까. 그럼 다시 한번. 우리가 뭐 할 필요는 없다고 해서 다시 한번. 이 폭력적인 행동을 유용한 것으로까지 볼 필요는 없어. 좋은 걸로 생각할 필요까지는 없지만 오히려 우리는 뭐 할 수 있다? 이 폭력적인 행동이라는 것을 뭘로? positive resource라는 것으로 enlist 할 수 있다. 근데 뭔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example이 나온 거야. 예시가 나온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성급하게 해석하지 마시고 예시 읽으면 돼요. 그럼 보자. 그럼 우리가 뭐 하면, 오히려 그럼 뭐 하면 된다는 건지 더 읽어보자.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섣부르게 찍고 넘어가지 마시고 그냥 넘기세요. 우리 예시 읽으면 되니까요. 예를 들면 폭력적인 행동이라는 것이요. 이 단어는 알아야지. 이 단어는 알아야지. exemplify. 뜻이 뭐죠? 보여주다, 예시하다야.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누구하고 동의어가 돼? illustrate. 이런 단어는 알잖아. 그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보여준다. 우리 예증한다라 그래. 예시를 들면서 증거를 제시하는 걸 예증한다라 그래. 그지? 그게 exemplify예요. 그러니까 그냥 보여주다로 해석해도 되니까 show로 해도 돼. 그러면 폭력적인 행동이라는 건 뭘 보여주는 거야? 뭘 보여주는 거야? show로 봐도 된다니까요? 뭘 보여주는 걸로 보면 되겠어요? eagerness란 단어는 핵심어겠지? to부정사의 수식을 받아요. 그럼 이 단어는 알아야지. 자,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떠오르는 숙어 하나만 끄집어내면 be eager to 동사 원형, 이건 본 적이 있을 거야. 무슨 뜻이지? 응? 뭐뭐 하려고 하다인데, 그지? 열심히 뭐뭐 하려고 하는 거야. 몹시 뭐뭐 하고 싶어 하다 이 뜻이거든? 뭐뭐 하려고 하다는 맞아요. eager의 형용사 뜻이 뭐냐면 열심인 이 뜻이야 원래. 그래서 to부정사 하려고 열심이다, 몹시 뭐뭐 하고 싶어 한다 이 뜻이란 말이야. 그래서 be eager to는 be anxious to do 하고 같아요. 그건 알지? 응? 얘하고 같은 말이 Be anxious to 부정사하고 똑같단 말이야. 그럼 몹시 뭐하고 싶어 하다 뜻이 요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 eager라는 형용사에다가 만든 게 eagerness잖아. 그러면 해석 어떻게 하면 되냐? to 부정사 하고 싶어 하는 마음이야. 알겠지? to 부정사 하고 싶어 하는 마음. 의지. to 부정사 하고 싶어 하는 마음, 의지. 혹은 열망. 이렇게 봐도 되는데 desire하고 동의어라고 보시면 되긴 해요. 근데 쌤 이렇게 했지. 의지로 해석해도 된다고. to 부정사 하고 싶은 마음이라니까? 왜냐면 be eager to 부정사가 몹시 뭐뭐 하고 싶어 하다잖아. 그러니까 to 부정사 하고 싶어 하는 마음이라고 해석해도 돼요. 그게 욕구, 열망이 열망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열망이라는 정확한 뜻은 열망인데 우리가 eagerness라는 단어를 열망이라고 외우기는 좀 와닿지가 않단 말이지. 어려운 단어니까 한국말로도. 그래서 어떻게 해석했다? to 부정사 하고 싶어 하는 마음. 됐지? 응. 그러면 이 폭력적인 행동이라는 건 뭐 하고 싶어 하는 마음을 나타내고 보여주는 거냐. 다시 한번 보세요. 메커니즘을 잘 봐야 돼. 폭력적인 행동을 resourceful한 것으로 보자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니라고 했어. 우리가 알고 있는 힌트야. 폭력이 좋은 거야? 아니라며. 그걸 의미하는 건 아니야. 근데 뭐라고 했냐면, 근데 이 폭력적인 행동이라는 건요, 뭐 하고 싶어 하는 마음, take control 뜻이 뭔데?
이주
통제하고 싶어 하는 마음. 통제권을 내 쪽으로, 내 걸로 하고 싶은 마음. 또 뭘 나타낼까? 능력을 나타내죠. 뭐 할 수 있는 능력? Respond authoritatively. 무슨 뜻이지? <laughs> 아까 했잖아, 이거.
권세
무슨 뜻이야? Authoritatively?
권 권세
권위 있게. Authority가 권위, 권한이라고 했죠. 그럼 권위 있게 반응하다, 응답하다 이 뜻이잖아. 그럼 폭력적인 행동이라는 건 뭐냐? 권위 있게 반응하는, 응답하고 싶은, 응답할 수 있는, 반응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하고요. 그 다음에 or 병렬구조 왔어요. 자, 난 지금까지 너무 모르겠습니다. 괜찮아요. 다 버려도 돼요. 우린 뭐만 알면 돼? 색칠해볼까? Violent behavior may exemplify 색칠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refusal 색칠하면 돼요. 그리고 우리는 뭐만 집중하면 돼? 여기만 해석을 잘하면 돼요.
나머지 다 필요 없거든. Refusal은 알잖아. 거절, 거부. To be 피피형이니까 victimize를 먼저 알아야겠지? 누구누구를 희생시키다죠. 근데 to be 피피형은 수동이니까 수, 어, 어떻게 하면 돼? 희생, 되다, 당하다, 희생은 당하다가 괜찮죠? 그럼 희생당하는 것을 거부하는, 희생당하는 것을 거부하는 모습을 뭐 하려는 거야? 보여주는 거야. 누가 너를 때리려고 해. 그냥 얻어맞아? 무력하게? 아니겠지. 어떻게 하겠어? 격렬하게 저항하겠죠. 그게 폭력적인 행동이야. 너한텐. 근데 그 폭력적인 행동이 뭘 나타낸다고 보여줄 수 있어? 뭘 보여주는 거야? 거부지, 거부. 희생당하지 않겠다는 거부지. 다시 한번 보세요. 여기서부터 rather부터 봐봐. 우리가 위에 여기부터 봐야겠네. 폭력이라는 걸 뭘로 보자는 건 아니야. 유용한. 아니, 재치는 아니었죠, 여기서는. <laughs> 유용한. 유용한 것으로, 좋은 것으로 보자는 거 의미하는 건 아니라고 했어요. 좋은 것으로 보자는 건 아닌데, 근데 폭력적인 행동이라는 것은 뭘 나타낼 수 있냐, 뭘 보여줄 수 있냐. 희생당하지 않겠다는 거부. 희생당하는 것에 대한 거부니까 희생당하지 않겠다는 거부를 나타낼 수 있어요. 나 그냥 가만히 앉아 당하지 않겠다. 저항하는 거지, 저항. 최소한의 저항을 보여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쯤 됐을 때면 머릿속에 떠올라야 되는 단어가 있어야 돼요. 저항. 그렇지. 그 단어가 나오면 돼. 그래서 동사일 때는 어떤 단어가 있지? resist가 저항하다라는 동사니까 얘를 가지고 만든 명사는 뭐가 나오겠어? resistance. 그치. 이게 명사잖아요. 저항. 그럼 여기서 refusal로 나왔지만 이 단어로 바꾸면 어때? 괜찮지. 괜찮잖아. To be victimized는 그대로 써도 돼요. 그럼 희생당하지 않겠다는, 희생당하는 것에 대한 저항이지. 희생당하지 않겠다는 의지가 될 수도 있고. 됐죠? 그리고 나서 문장 구조가 어떻게 된다 또 보세요. Ask yourself in what context and situation the core of particular behavior would signify value 나왔는데 어렵게 어렵네. 너 스스로한테 물어보래요. 자, 그 다음 어떻게 해석할 거야? What context or situation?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 상황, 환경.
어, the core of a particular, particular 뜻이 뭔데? 특정한, certain, 동의어야? 어떤 특정한 행동이 가치를 signify 뜻이 뭐예요? 상징하다, 나타내다 이 뜻이거든. 어, 어떤 특정한 행동이 가치를 상징할 수 있는지를 너 자신에게 물어봐라. 예를 들면 아까 내가 말했죠. 네가 얻어 터지는 상황에서 너의 가치, 나의 인간으로서의 존엄함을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은 뭐겠어? 밟았을 때 꿈틀해야지. 그치? 그게 너한테는 최소한의 폭력적인 행동이겠지만 그건 무슨 의지야? 희생당하지 않겠다는 의지겠죠. 그거야. 그 얘기하는 거야. 그 다음에 for example 또 나왔으니까 주제문 맞았겠죠. 그죠? 음, 그러면 우리가 이미 주제문 내용을 알았기 때문에 넘어가도 되지만 나는 지금까지 읽어도 대체 뭔 말인지 아직 감이 안 옵니다 라고 하면 더 읽어도 돼요. 그러면 읽어보니까 Your refusal to be victimized 나오잖아. 그럼 뭐 하지 않겠다는 거부지? 희생당하지 않겠다는 거절이겠죠. 이게 help 나왔네요. 주제문이겠죠. Help you grow more tolerant with. Grow tolerant 보세요. Grow 형용사예요. 해서 어떻게 되겠어? 무슨 무슨 상태가 되다인데 어떤 상태가 되겠어? 관대한 상태가 되다야. tolerant의 동의어가 generous예요. 그러면 with가 나왔으니까 누구누구에게 관대한 상태가 되다겠지. 그럼 누구누구에게 관대해질 수 있게 도와줄 수 있어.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뭐하게 도와줘요? 여기까지만 하면 사람들에게 관대해지도록 도와줄 수 있어요. 뭐가? Your refusal to be victimized를 썼지만 위에서 뭐였을까? Violent behavior예요. 우리는 폭력적인 행동이라고 해석을 하겠지만 어떻게 받아들였지? 최소한의 저항이지, 이게. 그죠? 음. As you mature, 뭐함에 따라? Mature 뜻이 뭔데? 성장하다, 성숙하다 이 뜻이잖아. 성숙해짐에 따라 여러분들이 나이를 먹고 성숙해지면서 사람들에게 어떻게 될 수 있도록, 관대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야. 오히려. 다음 문장 갑시다. 자, 그 다음에 this comment 마지막 문장인데, 자, 우리가 방금 읽긴 읽었지만 음, 넘어가 되겠죠? 자, this comment orient the child. Orient가 동사인데 무슨 뜻이에요?
지향하다.
자, orient는 여러분들이 대학 가면 오리엔테이션 OT 할 거 아니야. 그 orient가 방향을 향하게 하다란 뜻이야. 그 여러분들이 대학 가서 오리엔테이션이 하는 게 뭐겠어요? 술 먹고 노는 게 아니야. 알겠어? 어. 오리엔테이션은 여러분들이 대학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 학사 생활을 어떻게 되는지를 설명해 주는 게 오리엔테이션이에요. 먹고 마시자는 게 아니고. 그러면 <laughs> orient는 방향을 향하게 하는 건데 아이들이 어디 어디 쪽으로 방향을 향하게 하는 거야. 보여? 어. 그럼 이 커멘트는, 이 내용은, 이 언급은 아이들이 어느 쪽을 향하게 하겠어요? More fulfilling future. Fulfilling 뜻이 뭔데? 자, fulfill 떠올려야지. fulfill 뜻이 뭐지? 첫 번째 성취하다, 이루다, 달성하다. 두 번째 뭐였니? 충족시키다지. 그럼 무슨 미래겠어? 충족스러운, 충만한. Fulfilling life 하면 충만한 삶이거든. 만족스러운 삶. 그래서 보다 충만한 미래를 향해서 갈 수 있게 하겠죠. 그러면 이 주어라는 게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좋은 거지. 근데 this comment의 내용이 뭐였지? 더 위로 올라가 보면 your refusal to be victimized. 그럼 더 안 읽어도 될 것 같아요. 됐죠? 그 다음 봅시다. 지향하게 하다라는 게 방향을 향하게 하는 거야.
네.
에? 자, 그럼 보기도 해석을 잘해야 되는데 예준아?
네.
어, 우리 보기에 도움이 틀려도 되니까 일 번부터 해보세요. 해석?
어,
Remember.
폭력의 기억.
자, remember 구조 잘 봐야 돼. 이렇게 보셔야죠.
어, 아, 아, 아. 오케이.
Cause 알잖아.
네.
Cause. Cause 하면 뭐가 떠올라야 돼? 주어가 원인, 이게 결과, 원인 결과 했잖아.
원인.
Cause, trigger 기억하잖아요. 그럼 폭력은 뭘 불러일으킨다? 보다 많은 폭력을. 폭력은 보다 많은 폭력을 불러일으킨다 라는 것을 기억해라. 폭력, 폭력을 불렀다는 내용이었나요? 아니지. Cause 나오면 다시 한번 기억해. 앞에가 원인, 뒤에가 결과야. Trigger, bring about. 기억하죠? 어. Contributors 나왔는데 contribute는 알잖아.
네.
뜻이 뭐야?
기억.
기여하다. 그럼 contributors니까 뭐겠어?
기억.
무슨 뜻이야?
귀한.
기여하는 것, 음, 기여 요소 뭐 이런 거예요. 기여하는 것들. 그럼 해봐요. 어디에 기여하는 것들이겠어? 아이들의 폭력적인 행동에 기여하는 것들.
폭력 행동.
이거지. 기여하는 것들. Contributors 단어 해석 잘하면 돼요. 삼 번은요. Build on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 우리가 헬스장 가서 운동을 하면 근육이 하루아침에 만들어져? 그건 아니지. Bodybuilders라고 하죠. 왜? 하루하루 만들어가는 거야. 차곡차곡 쌓아서 만들어가는 느낌이 build거든? 그치? 그래서 we build on our strengths인데 우리가 우리의 strength 뜻이 뭐예요? 강점이에요. 강점. 강함도 있지만 강점. 우리가 우리의 강점을 뭐 한다? 만들어간다. 하나하나씩 만들어간다. 이렇게 하는 거야. strength의 반대말이 뭐지? weakness예요. 약점. 이게 강점, 이게 약점이야. 그럼 우리는 뭐가 아니라 B, not A 구조 보여요? A가 아니라 B다요. 그럼 우리는 뭐가 아니라 약점이 아니라 강점을 만들어 간다 이 뜻이에요.
약점.
해석됐죠? 음. strength는 강점이라는 명사야. 여기다 en 붙이면 동사가 되고 강화시키다 알지? weak는 여기다 en 붙이면 weaken. 그럼 뜻이 뭐야? 약화시키다야. 사 번 해보세요. Nature versus nature. 뭐야 이거? Nature는 우리 뜻 알고 있는 것들이 많거든. 자연도 있고요. 본성, 본질, 특징, 특성 많아. versus, vs versus라고 읽어요. Nurture. 어, 뭐지? 모르면 안 되지. 뭐냐?
양, 양육?
양육. Nurture는 명사일 때는 양육이고요. 동사일 때는 양육하다. 양육하다. 음. Bring up은 알죠? Raise 아신다고 했죠? Raise, bring up, nurture 동의어예요. 양육하다. 그러면 nature는 자연 같진 않잖아. 더 읽어볼까요? Which drives your behavior인데 drive는 뜻이 뭐야? 운전하다만 해석하면 안 돼. 뭐지?
이끌다.
이끌다. 그렇지. 그러면 어떤 것이 둘 중에 어떤 것이 너의 행동을 이끄는가, 부추기는가, 조장하는가 이런 거야. 음, nature는 본성, 본능. 자연 말고요. 그럼 본성과 nurture 뭐야? 양육. 그러니까 양육이라는 건 어떤 의미냐면 너를 키우는 거야. 후천적인 요소를 계속 주입하는 거죠. 교육처럼 양육이라는 의미는 교육인 거야. 후천적으로 교육시키는 거고 nature는 타고난 본성, 본능이죠.
그러면 내가 후천적으로 학습한 능력과 타고난 본능 둘 중에 어떤 것이 너의 행동을 조장하냐 이거야. 됐죠? 어, 어렵지? 오 번은 해석해봐요, 이거. yield라는 단어를 알아야 돼. 양보하다만 있는 건 아니야. 뒤에 목적어 쓸 때는 무슨 뜻이지? 산출하다. 그냥 만들다. 산출하다 뜻이 맞아. 근데 만들다야. 그럼 심지어 bad behaviors, 뭐조차도 나쁜 행동조차도, 위에서 말한 나쁜 행동이 뭐였죠?
네.
폭력적인 행동. 그럼 심지어 나쁜 행동의 핵심조차도 뭘 만들어내? 유용한 재치야? <laughs> 뭐야?
자원.
자원? 어. 유용한 행동. 음, 행동이 좋겠죠? 유용한 행동을 만들어낸다. 어때요? 왜 유용했어요?
자기가 희생하는.
저항의 상징이지. 그냥 가만 당하지 않겠다. 그지? 되잖아. 답은 오 번이죠. 됐나? 오케이.